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사 단원, 예, 감각기관, 어, 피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피부라는 걸 통해서도 우리가 외부의 자극을 어, 받아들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피부는 이제 간단한 내용인데요. 피부에서 결국에는 외부의 어떤 자극을, 자극을 갖다가 감지하는 감각세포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이제 감각점이라고 부르게 돼요. 그래서 크게 감각점이라고 하는 것은 통점, 압점, 촉점, 냉점, 온점 다섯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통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아픈 거, 그쵸? 고통을 느끼는 감각점이고요. 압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압력을 어, 느끼는 감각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압박받는 거, 그러니까 눌리는 거 있죠? 면 대 면으로 이제 눌리는 거, 이런 거를 느끼는 게 이제 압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촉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접촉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를 느끼는 게 우리가 이제 촉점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냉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차갑냐, 어, 얼마나 이제 차갑냐, 그거를 느끼는 걸 냉점, 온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얼마나 뜨겁냐, 어, 뜨거운 정도를 느끼는 게 어, 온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통, 압, 촉, 냉, 온 이렇게 이제 해서 이제 앞글자 따서 다섯 개 간단하게 좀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요것은 이제 어떻게 결국엔 우리가 인지하게 되느냐, 외부에서 이제 자극이라는 게 어, 들어오게 되면은 먼저 일단은 피부에 있는 어, 피부에 있는 피부에 있는 감각점이 감각점이 그 자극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받아들인 자극이 당연히 또 뭘로 연결이 되냐? 아, 감각신경. 결국에는 이제 또 감각신경을 타고 최종적으로 이제 뇌로 가게 되면은 뇌로 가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뭐 아프다든지 뭐 이제 뭐 차갑다든지 따뜻하다든지 뭐 그런 걸 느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뭔가 찔렀어요. 찔렀으면 이제 찌릿하면 이제 통점이 이제 반응을 하겠죠. 그럼 신경을 타고 쭈루루루루 올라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뇌로 이제 전달이 된다 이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아야 아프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얘네들이 감각점들 중에서 다섯 가지가 있는데 통점이 이제 제일 많다. 어, 이 정도 하나 좀 기억해 주시면 돼요. 통점이라고 하는 게 이제 감각점이 가장 많이 음, 분포를 했다. 이 정도 좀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이제 감각점의 분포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 감각점이 이제 우리 몸에 이제 거의 다 있어요. 거의 다 있는데 얘네들의 이제 개수가 개수가 이제 다 똑같이 있는 건 아닙니다. 좀 감각점이 많은 데도 있고 감각점이 이제 적은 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감각점이 많은 부분은 우리가 이제 예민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감각점이 조금 이제 적게 분포해 있는 데는 우리가 이제 둔감하다, 어, 둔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관련 실험이 이제 하나가 좀 나올 텐데, 감각점의 분포 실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손이죠, 손, 그쵸? 어, 요거는 손가락, 어, 여기는 손바닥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뭔 짓을 하냐면은 이제 약간 이제 그 뾰족한 거, 뭐 이슈시계 같은 거 그런 걸로다가 이제 그 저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내가 이제 손을 대고 이제 선생님 이제 뭐 선생님을 이제 실험하는 다른 사람이 이제 선생님 손바닥을 이렇게 이제 콕 찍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은 이렇게 딴 데 보고 쳐다보고 있어. 근데 누가 이걸로 갖다가 이제 그, 어, 선생님 손바닥을 이제 푹 찍은 거야. 그럼 이제 뭐 이제 선생님이 뭐라고 대답해야 되냐면 두 개인지 한 개인지 그걸 대답하면 돼요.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찍으면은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찍으면 이제 당연히 이제 음, 음, 두 개예요. 어, 이렇게 대답하겠죠. 어, 또 좀 안쪽으로 찍어요. 그럼 또, 어, 두 개예요. 어, 또 안쪽으로 찍어. 어, 두 개요. 근데 이게 참 희한하게도 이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희한하게도 이제 좀 이제 어느 정도 가까이 가잖아요. 가까이 가면은 이따 가까이 가면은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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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이게 좀 헷갈려요, 이게. 헷갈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딱 가시면은 내가 한 개요. 어, 이렇게 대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쵸? 이 두 개가 두 개로 안 느껴지고 한 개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거리를 측정을 하는 게 있어요. 그 거리를 갖다가 이렇게 측정을 해요. 내가 두 개를 두 개로 느낄 수 있는 한 개 거리. 요 거리 안쪽에서는 한 개로 느끼는 거예요. 알겠나요? 그래갖고 요 거리가, 거리를 갖다가 우리가 실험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거리가 좀 멀다, 멀다 싶으면은 여기는 좀 둔감한 거예요. 거리가 좁다 그러면은 민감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누구랑 이제 비교가 많이 나오냐면 이제 손바닥이나 손등이나 여기 손끝 여기가 나오게 되는데, 손끝 같은 경우도 이제 실험을 이제 톡톡톡톡 하다 보면은 여기는 이제 거리가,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음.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뭘 알 수가 있냐? 거리가 짧으면은 거리가 이제 이, 이 최소 거리라고 그래요. 이 우리가 두 개를 두 개로 느낄 수 있는, 어, 최소 거리. 이 최소 거리가 이제 의미하는 게 뭐냐? 요것이 이제 어떤 감각점의 분포. 감각점의 이제 분포를 우리가 나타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민감한 정도를 나타내는 거죠. 거리가 이제 좁으면은, 어, 거리가 이제 그 이게 되게 좁게 측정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손끝이라고 하는 부분이 감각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어, 굉장히 이제 작은 범위까지도 두 개를 두 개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 어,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실험이 있는데 한번 이해하시면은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거리가 멀찍이면 이제 둔하다, 어, 좁으면은 이제 되게 민감하다. 그래서 이제 인간 같은 경우 이제 손끝이라든지 뭐 입술 요런 데 이제 감각점이 많이 분포를 해서 거리가 좀 짧게 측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손등이라든지 뭐 이제 여기 뭐 등이라든지 요런 데는 감각점이 조금 좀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거리를 측정했을 때 좀 넓게 측정이 되는, 어, 경향이 있습니다. 음. 그 정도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온점과 냉점에 대해서 좀 추가 설명을 좀 하시면은, 온점과 냉점이라고 하는 것은요, 얘네들은 이제 상대적인 온도를 측정을 합니다. 상대적인, 상대적인 이제 그 따뜻함과 차가움을 좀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절대 온도를 측정하지 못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이제 실험이 이런 식으로 하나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오른손을 갖다가 십오 도씨 물에다가 담궈요. 그 다음에 왼손은 삼십오 도씨 물에다가 좀 담궈 놓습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얘네 둘을 동시에 이제 손을 떼가지고 이십오 도씨 물에다가 이제 동시에 넣는 거야. 그러면 이제 오른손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왼손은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이렇게 있다가 이제 혹, 혹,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른손은 여러분들 어떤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뭔가 십오 도씨에서 이십오 도씨가 됐으니까 뭔가 좀 따뜻하다고 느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왼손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도씨였다가 이십오 도씨가 됐으니까 좀 차갑다고 느끼겠죠.
같은 어쨌든 이십오 도씨임에도 불구하고요, 우리가 그 전에 어떤 상태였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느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그래서 이제 상대적인 상대적인 어, 그 온도를 우리가 이제 측정할 수 있는 게 이제 온점과 냉점이다 라는 걸 좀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십오 도씨라고 이제 똑같이 어, 딱 이건 이십오 도씨야, 이렇게 잘 못 느낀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상대적으로 반응하는 정도가 좀 다르다라는 점까지. 뭐 이거 뭐 쉽게 이해됩니다. 우리는 이거 상식적으로 여러분들도 뭐 느낌이 오시죠, 그렇죠? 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 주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부 감각은 굉장히 쉬운 내용이니까 어, 편하게 학습을 해 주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